자, 오늘 수업 시간에는 이거를 나가도록 할게요. 산화, 그 다음에 환원 반응. 자, 이 산화 환원 반응은 중화 반응하고 조금 다른 컨셉으로 진행이 됩니다. 어떻게 좀 다르냐면 일단 일단 산화 환원 반응에서 주된 포커스를 보게 되면 첫 번째 누가 되냐면 얘가 돼요. 화학식을 작성하는 거. 화학식 작성이 이 산화 환원 반응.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산화 환원 반응에서 뭐 산소를 잃고 얻고 전자를 잃고 얻고 수소를 잃고 얻고 이런 건 별로, 그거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문제인 거고 이 학년 되면 그 내용을 갖고 풀지 않고 결국에는 화학식 작성하는 것에 대한 포커스. 알겠지만 화학식을 작성하기 위해선 반드시 누가 있어줘야 되냐면 계수 맞추기가 반드시 진행이 되어 주셔야겠다라는 것 정도는 어렵진 않은 내용일 거야. 그러면 알겠지만 복습 차원으로 알겠지만 계수 맞추기 하기 위해서 나와야 되는 개념이 일단 누가 되냐면 첫 번째 이 계수 맞추기에선 질량 보존 법칙. 알지만 복습, 너희들을 무시해서 미안하지만 그래도 복습한다 셈치고, 물론 아니야. 긍정적으로 봐야지. 자, 알지만 복습. 질량 보존의 법칙은 반응물의 누구? 반응물에 에서 원자의 종류와 그 수는 그 생성물 쪽에서, 생성물 쪽에서의 그 원자의 종류와 그 수가 반드시 어때야만 한다? 반드시 같아야만 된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는 있을 거예요. 이제 이걸 통해서 이제 무엇이 나오냐면 이걸 통해서 나오는 것이 계수가 나오겠지. 그러면 그 계수의 비는 누구와 같다? 그치, 잘하셨어요. 몰수의, 몰수의 비와 같고 분자 수의 비와 같고, 이것은 또다시 간다라면 여기서 에스티피 상태의 기체일 경우는 부피비하고도 적용이 되어집니다. 라는 걸 통해서 어떻게 얘를 통해서 이렇게 나가기도 하고요. 얘를 가지고 이를 역으로 쫓아갈 수도 있고요. 결국에는 화학식을 작성하는 데 있어서는 계수 맞추기가 반드시 중요하다 보니까 일 단원에 나와 있는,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나오는 게 몰 농도라고 하는 개념을, 이 개념을 이용해서 어떻게 얘를 찾아서 역으로 쫓아가게끔 출제되는 문제도 있다라는 거. 그래서 사 단원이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일 단원의 내용, 이 단원의 내용, 삼 단원의 내용이 다 들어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얘기하겠지만 기-, 교과서적인 개념들 중에서 이 단어는 교과서적인 개념이 생각보다 필요가 없어. 거의 문제 위주로 진행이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건 이유는 바로 화학식 작성이 메인이다 보니까 일 단원의 소재로 많이 출제가 돼. 여기선 서보다 서버 역할밖에 못 해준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서 보게 되면 또 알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온 결합 물질. 상식이 되어질 수도 있겠지만 우리는 이제 아직은 좀 배우는 입장이니까 한번 이온 결합 물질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가 누구야? 금속하고 비금속이 나와주겠지요. 그래서 금속 그러면 떠오르는 단어가 무엇이었더라? 그치, 전자를 잃어버리는 거죠. 전자를 잃어서 비활성 기체와 같은 전자 배치를 갖는 애를 우린 금속. 전자를 어떻게 하여? 전자를 얻어서 얻어서 비활성 기체와 같아지는 것을 비금속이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제 여기 보통 이러면서 뭐 누가 된다라고 배워? 얘가 양이온이 되어져요 라고 얘기를 하고 여기서는 음이온이 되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이제 하나 더 추가가 됩니다. 무엇이 추가가 되냐면 전자를 잃어버리면서 반응하는 것을 우리는 무슨 반응? 산화 반응이라는 말을 쓰고 전자를 얻으면서 반응하는 것을 환원 반응이라는 말 하나 요거만 살짝 추가가 되어주면 돼요. 근데 알겠지만 산화 반응, 환원 반응에선 산화 반응에서 산소를 얻으면서 변화, 변하면 산화 반응, 수소를 잃으면서 변-, 반응하면 산화 반응, 전자를 잃으면 돼요. 요것들은 솔직히 어려운 게 아니니까 굳이 디테일하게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그렇다면 바로 여기서 이렇게 앞부분에 나와 있는 요거는 이 단원에 대한 이야기인 거고 요건 삼 단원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게 어디가 나와? 사 단원과 이렇게 한 연계가 되어져서 그러면서 개수를 맞추래. 이러면서 개수를 맞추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돌아버리는 거지. 자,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이제 보게 되면 앞에서도 배웠었던 부분을 끌고 들어올게. 좀 익숙해졌으면 이렇게 됐어. 그러면 얘가 이제 비금속이 아니라 이제 산성이 이제 중, 이온결합 물질이 됐는데 잘 보자. 얘 같은 경우는 금속인 건 알고 있죠. 오케이. 게다가 얘 같은 경우는 누구야? 이온? 조심해야 되는 게 이 염산은 좀 신경을 좀 살짝 거의 사장됐던 문제이긴 한데 살짝 나오는 게, 자, 염산을 잠깐만 정리를 해볼게. 오이, 늠름하게 들어오는 거 봐. 자, 이 염산 같은 경우는 수소가 여기다 하나 갖다 놓고 염소가 이렇게 갖다 놔서 무슨 결합을 한 거야? 이렇게 공유 결합을 했다라는 거 정도는 알고는 있죠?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근데 살짝 뭐 하나 넣어볼게. 그런데 잘 봐. 한 번만 잘 좀 봐줘요. 여기서 얘를 한번 보자. 얘. 그러면 여기서는 지금 수소가 여기다 갖다 놓고 또 수소가 여기다 갖다 놔서 얘가 공유하고 있고 얘가 공유하고 있는 것이지. 여기까지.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삼 단원의 분자의 구조에 관련된 부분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잠깐 껐다가 다시 시작할까? 욕은 나쁜 거니까. 꺼줄래?